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어때? 별로야? 한 방에 가면은 한 방 보여드릴게요. 저 집중 좀 할게요, 여러분. 빡겜 좀 갈게요. 아, 뭘 기가 빨려. 내 기 나눠주는 사람이지. 황색 게임 보고 기 받아가세요. 얘 10m 그냥 가죠? 저 빡겜 좀 할게요. 기회 3번이라며. 저 빡겜 좀 할게요, 여러분. 잠시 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내가 요령을 알았어, 이제. 시그 감사합니다. 시그 감사합니다. 시그 감사합니다. 네, 오케이, 확인. 일단 연습 게임 갈게요. 그래도 혹시 성공할 수도 있으니까 도전 외치고 가겠습니다. 도전. 아, 안정적이죠? 허리 꼿꼿이 핀 거 봐. 이거 나 지금 그거라니까? 그 요령을 알았다니까? 알았다니까? 활처럼 휘겠네. 그녀의 허리가 연신 활처럼 휘었다. 기울어진다, 내 인생 짜!
눈 깜빡일 시간이 없어. 이쁜이 감사합니다. 62m. 엄마? 마틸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62m 모임? 박수 없어. 내가 쳐줄게. 왜 돌을 던져 날 춤추고 싶게 만들어. 난 들리는 눈빛을 감추어줘 나의 까만 선글라스. 아, 감사합니다. 황새 60m. 내가 말했지? 오늘 폼 좋다고. 아, 튕기지 마요. 나 이제 어디 가서 황새 못한다 안 해야겠다. 나 이제 황새 좀 친다고 해야겠다. 아, 오늘 수박도 성공하는 거 아니야? 요령이 있더만. 그냥 막 때려보면 안 되더만. 내가 본 거랑 좀 다른데? 나 이렇게 생각한 게, 아, 잠깐만, 굴러가면 안 되지. 어딜 굴러가? 굴러가지 마. 약간, 아, 중간에 얘가 좀 거슬리네요. 아, 나 공략 영상 봤는데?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? 근데 오늘 폼 괜찮네? 이거, 어. 아, 뭔 실천을 못해. 나 오늘 수박 만들면 뭐 어떡할래? 메일로 그랜저라는 거 보내라. 보낸다 했다? 죽었어. 당신들 다 그랜저럴 준비해, 지금. 다 핸드폰 켜. 카메라 켰어? 겨울이 수박 날아간다. 아, 폼 좋아요, 오늘. 그랜저 하면서 보는 중이라고? 그치, 성공할 건데. 미리 준비하는 자세 높이 산다, 내가. 아니, 괜찮지 않아, 오늘? 잘하는데?
수박 뜨면 남은 시간 여당해준다고? 오늘 귀 <laughs> 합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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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쳐. 찢었다. 그랜절 하고 있지 지금? 어. 저런 말에 현혹되지 않습니다. 응 못해 이런 말에 넘어가지 않습니다. 어. 아, 파인애플 나왔으면 끝난 거 아닌겨. 가구연. 쓰레기통 열로 버려주구연. 합치구연 가구연. 합체 합체. 양. 좋아요 좋아요. 잘 되고 있구연. 아.
아, 그러니까 확실히 얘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의 정석인 것 같아, 수박 게임은. 아, 으, 아, 아, 에반데? 아, 아, 다 왔는데! 나한테 사랑해? 알겠어. 이거 봐, 이렇게 된다니까. 기다려. 이렇게 된다니까, 봤지?
넌 마치 운명처럼 함께 있음이 자연스러워.
끝인가?
준 적도 없는 내 맘의 조각을 넌 이미 가지고 있어. 절망 없는 사랑 있을까? 넌 날 어디로 데려가려나.
지니까 바로 빡혀 날려버리네.
정말
너는 언제까지라도 황새 게임에 운을 다 썼어.
줄 수 있을까?
황새 때문이야. 그래도 초반 폼 좋았다, 인정? 파인애플 나오고 이럴 때 다들 놀랬다.
안고 슬픈 꿈을 꿨다.
인정? 뭘 떠먹여줘, 나의.
말없이 알 수 있었다. 내 인생을 구원자란 걸.
이제 수박 안 해. 저 수박 탈퇴합니다, 오늘부로. 불매함. 주씨 수박 주스도 안 먹어, 오늘부터. 마치 영화처럼. 왜 내 하트만 <laughs> 건져?
나를 특별하게 만들어.
고2는 아니었고요. 고3이었습니다. 날 조용하게 돼 쓸데없이 널 살고 싶게 해. 오늘 좀 쳤다 그래도. 딱 황새까지만 하고 박수 칠 때 떠났어야 됐는데. 괜히 수박한다고 까불어가지고 여당이 보기 싫었던 거지? 그럴 리가. 나 근데 나 진짜 성공할 줄 알았어 이번에. 약간 괜찮았잖아 사실? 품 좋았잖아? 내려주셨나 너를 안고 슬픈 꿈을 꾸었다. 오구마 오빠 추천 감사합니다.